네, 손을 어깨 너비로 그리고 발 골반 너비로. 자, 네, 손을 한번 쳐다보시고 한 번 더 다운독 자세 정돈해 볼게요. 네, 열 손가락 다 쫙 넓게 퍼뜨리고 마디마디 다 바닥에 꽉 붙어 있도록. 자, 특히 검지와 엄지손가락 부분에 꽉 더 힘을 주세요. 자, 그대로 열 손가락 쭉 저 앞으로 밀어내면서 시선을 발 쪽으로 보내볼게요. 마시면서 까치발을 쭉 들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 볼게요. 한 번 더 손바닥으로 바닥 앞으로 쭉 밀어내면서 내 팔 옆구리, 등, 그리고 꼬리뼈까지 한번 쭉 길게 저 높이 하늘로 보내주세요. 내쉬면서는 그대로 무릎을 살짝 펴면서 발꿈치를 바닥 쪽으로 무겁게. 자, 편안하게 무릎 한쪽씩 굽혔다 폈다. 네, 다리 풀어주시고 계속해서 손은 앞으로 쭉 밀어내고 양쪽 팔꿈치는 서로 꽉 안듯이 벌어지지 않도록 내 쇄골뼈는 넓어지되 날개뼈 사이도 함께 넓어질 수 있도록 많은 동작들이 이 한 자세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요. 좋아요. 마시면서 손을 하나하나 걸어서 발 쪽으로 천천히 가져올게요. 자, 그대로 무릎 살짝 구부리고 마시면서 가슴 앞으로 쭉 내밀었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머리 바닥으로 툭 떨어뜨릴게요. 자, 내 허리를 편안하고 길게 만들어주세요. 꼬리뼈는 저 하늘로 보내고 머리는 저 바닥으로. 자, 오른손을 발 사이보다 살짝 앞에 둘게요. 가운데. 자, 마시면서 오른손바닥으로 바닥을 쭉 밀어내면서 왼손 하늘로 보내고, 자, 시선을 저 왼손 높이 한번 쳐다볼게요.
그대로 왼손을 내 오른쪽 허리 뒤쪽으로 한번 보내볼게요. 가능하면 오른쪽 허벅지를 잡아볼게요. 마시면서 한 번 더 오른손바닥으로 바닥 쭉 밀어내고 더 가슴을 저 하늘 위로 한번 보내볼게요. 좋아요. 그대로 손 풀고 오른손 있던 자리에 왼손을 내려놓고 그대로 마시면서 오른손을 하늘로 쭉 보낼게요. 그대로 오른손 등 뒤로, 가능하면 왼쪽 허벅지 잡아볼게요. 한 번 더 마시면서 왼손바닥으로 바닥 쭉 밀어내고 조금 더 깊게 트위스트 하면서 시선을 저 오른쪽 어깨 위 하늘을 쳐다볼게요. 어깨를 활짝 열어주세요. 좋아요. 내쉬면서 다시 양손 다 바닥으로 머리 툭 떨어뜨릴게요. 양손을 다 허리 뒤로 보내서 깍지 한번 껴볼게요. 자, 무릎 충분하게 구부리셔도 좋아요. 마시면서 깍지 낀 양팔을 쭉 한번 펴보시고 그대로 손을 머리 쪽으로 쭉 한번 내려볼게요. 천천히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. 서서히 손깍지 풀어내시고 물 구부린 채로 천천히 상체를 동그랗게 말아서 들어 올릴게요. 턱은 계속해서 가슴에 붙은 채로 가장 마지막에 고개를 들어 올릴게요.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.